오늘 이렇게 날도 춥고 많이 바쁘실 텐데 함께 자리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 오늘 새로운 출발을 합니다. 대방동 시대를 열면서 저희는 이전과 또 다른 결심, 그리고 또 다른 각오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정말 이천십이 년 놓칠 수 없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진보적 정권 교체를 바라는 우리 국민들의 열망을 저희가 이곳에서 반드시 실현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은 통합과 연대에서 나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민주노동당이 시대의 소명으로 갖고 있는 진보정치의 대통합, 그리고 새로운 진보정당 건설, 반드시 올해 상반기 내에 성과를 내겠다, 이런 결심으로 저희 달리고 있습니다. 연대의 힘으로 이천십이 년 정권 교체, 그 중에서도 진보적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이뤄내겠다는 결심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미 시대는 진보의 방향으로 가고 있고, 우리는 민주노동당이 이미 십일 년 동안 꿔왔던 그 꿈이 현실로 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새로운 희망 드리기 위해서 이곳 대방동 당사에서 보다 열심히, 그리고 더 겸허하게, 그리고 더 폭넓고 더 넓게 스스로를 성찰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동지도 많아지고 친구도 많아지고, 그리고 저희에게 주시는 국민들의 믿음도 훨씬 더 깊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곳이 화합과 통합, 그리고 연대와 단결의 기운이 흘러넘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은 그 권영길 저희 민주노동당 원내대표님께서 인사 말씀 하시겠습니다.
민주노동당의 대방동 시대를 격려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면서 그동안 거쳤던 사무실들을, 당사들을 한번 떠올려 봤습니다. 민주노동당 당사는 아니었지만은 노동자의 세상, 노동자 농민 민중의 세상을 열자, 진보 시대를 열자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출발한 것이 구십칠 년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였습니다. 구십칠 년 대통령 선거 때 국민승리 이십일이라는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아마 일제 때 신간회 이후에 모든 진보 진영이 다 모였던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을 겁니다. 십이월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다 흩어졌습니다. 그때 십여 명이 겨울비를 맞으면서 저 삼성교 어느 교회 부속 건물에 요거 한 두 배쯤 되는 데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책상을 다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자리에 그때 했던 몇 분이 계신, 계십니다만은 그때가 가장 행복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십여 명의 겨울비 맞으면서 어? 이렇게 조그마한 보침들 들고 올라가서 교회 부속 건물에 좁은 데서 틀었지만은 행복했다. 왜 행복했을까? 열정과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것을 대장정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조그마한 이 터가 반드시 한국의 노동자, 농민, 민중의 시대를 열 것이다. 진보 세상을 열 것이다. 진보 정당을 창당할 것이다 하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에 민주노동당이 창당됐습니다. 그 이후에 여의도에서 이렇게 이렇게 옮기고 다니고 그러다가 문래동 시대를 거쳐서 이곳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새로운 꿈을 열어갈 것입니다. 그것은 진보 대통합을 통해서 새로운 진보 정당을 통해서 반드시 이천십이 년에 원내교섭단체를 열어서 그리고 십이 년에는 진보 진영과 개혁세력이 함께해서 이 야만의 시대를 끝내고 이명박 정권을 끝내고 우리의 시대를 열 것이라는 그런 꿈을 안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함께 꿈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계속 성원 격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